오, 포르티망은 또 다르게 좋은데?
오, 그러게. 여기 되게 정돈된 느낌이야,
여긴 약간
On the summer, it is a bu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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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sy.
생각보다.
Yes.
Many, many, many people.
오호, 오, 해변.
라고스보다 좀 더 현대화된 느낌이다.
그니까. This street is so beautiful too.
So beautiful.
포르티망 도착. 포르티망은 진짜 또 포르티망만의 분위기가 있다, 그치? 와, 저 모래사장 한가운데서 게임하는 사람들도 있고. 대박. 너는 발린다, 발려.
라고스는 자연 느낌이다.
응. 여기는 확실히 해수욕장.
어, 그냥 해수욕장.
저 멀리 보이는 라고스. 볼보, 포르투갈 크로켓. 근데 샐러드도 같이 주네. 어때요, 맛이? Thank you. 그때 먹었던 거는 부드러운데 이건 되게 쫀득쫀득해.
그 문어 향이 나.
씹으면 씹을수록 나는 것 같아. 얘가 포르투갈 크로켓 먹어봤어? 응.
나 이 양파링이랑 이 조그만한 거 먹었어.
이거 나눠 먹자. 어,
Very good, very good. 2박 2박 괜찮겠는데?
응.
찍어줄게. 여기도 무슨 meeting point인가 봐. <laughs>
이거
너 핸드폰 넣었어?
Beach here is called Afurada. The way how you get to the beach is climbing down the rocks. So in the middle, the rock is a bit like going down. There is a rope. I'm not sure if you can see it. It's right there, the rope.
아,
So they are like taking vacations.
어디에서 뭔가 이거 되게 잘했으니까 가오리.
오, 여기서 영감 얻었나?
<laughs> 어? 우와.
여기가 real 수도시네.
진짜. 와, 풍경 진짜 예쁘다.
We have this big rock. It looks like a
직진한다. 못 가나 보다. 와.
아니, 이쪽이야.
에이? 아, 진짜?
어.
아니. 지금 우리는 이제 집에 와서 염분기를 좀 제거한 다음에 다시 나와서
예. 폰타다 피에다데.
성훈이가 찾은 야경 명소를 가고 있습니다. 과연 얼마나 멋질지.
폰타데 피에다데. 저는 정말 멋질 거라고 믿습니다. 폰타다 펜네다. 오, 뭔가 스파 찾아서 온 게 처음이야.
응. 아, 진짜로?
라고스에 이런 데가 또 있다니. 포르투랑 너무 달라가지고 진짜.
라고스 골프. 아, 저.
우와. 아, 여기 진짜 멋있다.
내가 인간 이거 봐봐.
얘가 다 줘봐. 인간 돗자리야?
어, 멋있다. 저 끝에까지 다 보였었구나.
그치.
음.
지금이 밤 8시 50분인데 다들 이 시간에 밥을 먹어가지고.
근데 여기까지 왔었구나. 여기 카페 여기까지 왔었구나.
오, 분위기 너무 좋다. 8시 50분에 저녁 식사하기가 이렇게 힘들다니요. 율렌이라는 식당에 왔는데 가게가 넓고 동굴처럼 생겼어. 동굴.
불태우고 있어?
어?
오븐처럼 이렇게 나오는구나.
어, 너무 신기해. 맛있겠다.
가슴살이 들어있는 뭐 그런 건가 보다.
이거는 닭고기가 살짝 짭조름해. 근데 이 파스타 소스는 나쁘지 않아. 딱 뭔가 외국 크림 소스 맛? 이거 이름이 뭐였지?
아, beef 모잠비크. 그러니까 쌀이 뭔가 좀,
김밥.
진밥 느낌이야.
신기하게 포르투갈 음식은 탄단지가 되게 <laughs> 잘 지켜지는 것 같아. 그리고 음식을 시키면 채소도 따로 줘. 사이드가 아니라.
저거만 들리지.
그 테이블이 지금 thank you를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어.
표정이 되게 순수하셔. Thank you. 고마워.
그리고 지금 여기서 연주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런 연주도 중간중간 해주시는 것 같고 직원들이 진짜 왕왕왕 친절해서 완전 좋아.
디저트 메뉴.
그 초콜릿 무스 and ice cream.
Yes. Very good.
Yes. Alright. 복영아 그려봐. 아이패드 갖고 와서 선물로 주고 가는 거지.
아이스크림, 홈메이드 초콜릿 무스. 어? 오렌지 맛 나. 오렌지. 라고스는 케이크 맛집인 게 맞습니다.
와, 좋은데? 내가 제일 여유 있어.
몰란. 그래, 요것이 라고스지. 런던 타이거 커피. 분위기가 너무 아기자기해.
홈메이드 캐럿 케이크도 있어.
런던. 형 먹고 싶은 거.
홈메이드 carrot cake 먹어야지.
그래, 나는 그러면
어? 근데 이것도 special이네.
이거는 strawberry 치즈, 이거는 당근 케이크, 이건 이름이 뭐였지?
자신이.
Special 베이커리 타르트, 그리고 아메리카노 레모네이드.
자, 이제 먹어봐도 될까요?
네. 오늘은 산책을 해요. 나무가 되게 신기하게 나 있다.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는 파리 응가에서 응가 치우는 아저씨.
이거 물소리 들리는 건가?
어? 슝, 슝. The door. 오. 나 그람 토니포트.
또 해외에서 뷔페를 먹는 건 처음이네. 닭가슴살이랑 버거 패티.
엄마다. 괜히 또 나 기다리고 있는데.
바깥 자리로 옮겼고.
Should say the spectators in the ground as to the reasons for penalty for West Ham side Benrahma.
여기서 못 나오면 우리 천 쪼가리 샀다. 라고스에서의 마지막 저녁이 어떠신가요?
마지막 저녁이요? 아쉬우면서도 재밌었습니다. 오늘 라고스에서 마지막 밤인데 라고스에서 마지막 밤은 어떤 느낌인가요?
막상 마지막이 되니까 은근 아쉬워요. 생각보다 별거 없을 줄 알았던 라고스가 너무너무 다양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난 오렌지 주스 사랑에 빠졌어.
아, 근데 많이 다르지. 이건 직접 착즙하는 거라서.
얘는 진짜 맛있다. 다른 데랑 좀 다르다.
아, 진짜? 아, 그냥 시금치 튀김 이렇게 나오는 거였구나. 내가 생각한 크로켓이 아니었어.
그런 것 같아. 뽀빠이 크로켓이던데 이름이?
나는 설명만 spinach라고 봤어가지고 그냥 시금치랑 다른 거랑 같이 있는 건 줄 알았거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특이한 맛인데?
오늘의 와인 같은 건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문어 리조또 바보사 버거. 슈슈슈.